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서울에는 눈발이 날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계신 곳은 어떠세요? 눈이 오면 마당 좋은 신비는 기쁜 마음으로 또 오늘 영상을 준비하는데요. 오늘은 좀 다채로운 아이들을 준비해 볼게요. 첫 번째 준비한 아이는 여, 영우 화분입니다. 어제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 반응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어, 주문을 더 넣고 <laughs> 말았습니다. 어, 그 중에 남아있는 애 어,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는 구 점 오, 자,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어, 이렇게 재야죠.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이 아이가 키가 좀 크면서 구 점 오가 됐어요. 그 소파, 그 물레분의 특징이죠. 키가 크면은 입구가 작고, 입구가 작으면, 아니, 입구가 크면은 키가 작고, 그런 약간 규칙 아닌 규칙이 준수하고요. 또 사람이 만들다 보면 사이즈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게 그 기계로 찍어내는 화분하고 다른 매력이죠. 그러니까 각각의 각자 각자의 나름의 개성이 살아있는 것이 공방분이에요. 기계로 찍어낸 분은 잘 일정합니다. 마리공방분 같이 그렇게 일정한 아이는 약간 어떤 기술을 사-, 사용해서 찍어낸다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손으로 다 일일이 그림까지 그리는 분은 공방분 하나하나의 모양이 다 틀려요. 똑같지 않습니다. <laughs> 어떤 분이 읍내분이 크고 작고 하다고 저한테 혹시 가격을 속여서 판 거 아니냐고 <laughs> 그러셔서 제가 굉장히 흥분했었는데요. 읍내분 삼만 원짜리가 제일 작아요. 삼만 원짜리보다 작은 건 없어요. 어, 그러니 제가 일부러 비싼 걸 삼만 원이라 속여서 팔을 일은 없잖아요. 어, 그 점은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 삼만 원짜리 두 개였는데 제가 영우, 영, 영수 화분을 처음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익숙치 않은 화분이기 때문에 할인을 해드렸어요. 오만 오천 원에 할인해드립니다. 일 번입니다. 분을 샀는데 좀 큰 애가 왔으면 어, 내가 잘 골랐구나, 좀 작은 애가 왔으면 내가 좀, 음, 서툴게 찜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같은 삼만 원짜리인데도 요 키가 좀 작거나 주둥이가 좀 작거나 막 그, 그 모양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정신없이 얘기를 하고 나니까 제대로 <laughs> 전달했는지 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해바라기 분도 있어요. 요렇게 주황색 해바라기도 이쁘네요. 여기는 보라색 해바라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좀 큰 사이즈예요. 그 아이보다 큽니다. 자, 크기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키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로 크죠. 자, 사만 원짜리예요. 사만 원짜리인데, 어, 제가 두 개 해서 칠만 원에 드렸어요. 어제 제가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그 오타를 낸 거예요. 막 놀래가지고 주문이 <laughs> 들어오는데 저도 놀랬습니다. 개당 삼만 오천 원이라고 쓴다는 게 두 개 삼만 오천 원. 아, 그런 물건 나오면 정말 몇백 개라도 갖다 팔죠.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고 많이 팔리니까. 근데 이렇게 수작업으로 만든 화분이 십 센티미터 되면서 그런 가격은 없어요. 절대 <laughs> 없습니다. 아, 자, 이 번은 이렇게 두 아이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런 실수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기분 상하시죠. 전 너무 죄송하고, 아, 너무 좋다 흥분해서 주문했는데 아니에요. <laughs> 기분 팍 상하잖아요. 너무 죄송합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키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마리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와인 색깔이죠. 와인 색깔의 꽃이 세 송이 아주 단정하게 있어요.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요런 화분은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파란색과 분홍색 세트로 준비했어요. 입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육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롱분이죠. 옆에 보시면은 옆에 아이, 아이는 창분, 어, 그 군생 심는 창분, 이 아이는 키가 크니까 롱분이에요. 자, 옆에 아이는 다리 요렇게 벌러져 있어요. 안정감 주려고. 그리고 이 아이는 키가 커야 되니까 높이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만 구천 원 두 개에서 삼만 팔천 원. 이 아이들은 지금 만 원으로 나와 있거든요. 만 원에 나와 있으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도 정말 반갑죠. 삼만 원 두 개 다 해서 두 개 다 해서 어, 육만 팔천 원인데 제가 육만 원에 드렸었어요. 자, 오늘도 육만 원에 드립니다. 육만 원에 드리는데 아마 마지막 아이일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없습니다. 소물레분입니다. 소물레분이 더 안 나와서 맞추기가 어려워요. 자, 이 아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풍뎅이도 있어요. 풍뎅이도 있고 꽃나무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아이는 꽃밭이죠. 나, 잠자리가 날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있는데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 십 점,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다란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입구가 좀 커요. 십삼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폭이 넓으면서 삼만 오천 원, 이 아이가 키가 크면서 삼만 오천 원, 어, 입구가 넓으니까 당연히 키가 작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삼만 오천 원 두 개 하면 칠만 원이잖아요. 만 원 할인해서 육만 원에 드릴게요. 사 번입니다. 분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음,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laughs> 이런 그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정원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요렇게 정원을 가꾸고 살고 싶어요. 감나무, 사과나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나무, 나무들이 다 가을이 돼서 물들고 봄에 새싹이 돋아나는 창가에 나무를 바라보고 이러고 싶습니다.
아유, 언제쯤 그럴까요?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와이드는 십삼 센티미터. 지금 위에서 보시면 사각형인데 위에가 <laughs> 옆으로 살짝 늘어났어요. 그래서 영 점 오 밀리미터 큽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똑같은 아이를 만들려고 하셨을 거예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칠만 원짜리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제가 이 아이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할인 들어갈게요. 육만 원에 드릴게요. 아주 마음의 평화를 주는 풍경화. 자, 이 아이는 오 번입니다. 오 번 육만 원, 육 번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영화토인데요. 이 아이가 칠 번이에요. 이 아이도 오만 오천 원. 이 아이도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어떻게 된 얘기, 사연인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아이가 여기가 잎이 똑 떨어진 거예요. 제가 잘못했죠. 그래서 본드로 붙였어요. 그러니 제가 손해를 <laughs> 봐야죠. 본드로 붙여서 단단합니다. 떨어지지 않아요. 네, 여러분 보시면 표가 나서 제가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인데 이 꽃이 있는 데까지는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자, 파란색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기가 없는 아이예요. 아기가 없는 아이 칠만 이천 원짜리인데 여기 흠이 있으니까 많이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거예요. 저 손해보고 파는 겁니다. 그리고 팔 번은 이런 모습이에요. 자, 장미꽃으로, 아니 리본으로 장미꽃을 묶었는데 이 색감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자, 사이즈도 한번 재볼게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어, 입구는 똑같네요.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가 키만 작네요. 자, 물구멍 두 개 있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이 아이도 물구멍 두 개 있죠. 제가 영화도를 다 할인해서 팔, 판매를 했는데 이 아이만 할인 안 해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할인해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 칠 번과 팔 번 둘 다 오만 오천 원이에요. 흠이 있는 거 고백했습니다. 또, 어, 방송에 많이 나갔죠. 근데 다 판매가 되고 좀 사고친 아이하고 그 아이 하나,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남았어요. 아우, 너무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 이 아이는 또 방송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방송해 드리는데요. 할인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보라색 아이, 그 장미꽃 있는 아이는 남자아이고, 어, 분홍색 장미꽃 있는 아이는 여자아이예요. 입구는 음, 팔 센티미터 되는데요. 내경은 칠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꼬맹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오 센티미터 돼요. 그래서 요렇게 보라색, 분홍색, 그리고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꽃들이 다 다채롭게 있고요. 바탕에는 주황색이 되어 있어요. 원래 빨간색 세 개, 주황색 세 개, 노란색 세 개인데, 아니, 전, 저 같으면 이렇게 색색으로 꽃을 가져가고 싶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발라드립니다. <laughs> 나갔기 때문에 이 아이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나가야 돼요. 없어서, 어, 빨간색만 날 주세요 하면 만들어 드릴 수가 없어요. 빨간색 두 개밖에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이에요. 삼만 육천 원 두 개 하면은 육만 원인데요. 오, <laughs> 아니, 두 개 하면 육만 원 맞죠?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 영화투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서 많이 할인해 드리고요. 또 이렇게 이게 잡아가시는 분이 <laughs> 대신해서 감사 인사 받는 거죠. 구 번입니다. 아이 어떡하죠? 이렇게 남았어요. 어, 꽃, 저 꽃가신도 다 나갔고 만두도 다 나갔고 걸기도 다 나갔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아이들을 색깔로 요렇게 둘이 세트, 요렇게 둘이 세트해서 여러분에게 드릴게요. 자, 만두 이 아이 입구가 좀 넓어서, 넓어서 좋았습니다. 입구가 칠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이쪽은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서 죄송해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 신발입니다. 신발 요것도 하나 있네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 입구 팔 센티미터 좋아요. 키는 구 센티미터, 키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사님이 이 신발 하나 사갖고 가셔서 놀래 기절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어, 아주 입구가 좋아갖고 코노니투스 많이 많이 심어줄 수 있다고 싹 가져가셨어요. 싹 가져가시고 제가 더 갖고 왔답니다. 갖고 와서 다른 아이들하고 판매를 하려고 보니까 더 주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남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만 육천 원짜리예요. 다, 다 만 육천 원짜리인데 얘네 둘이 해서 삼만 이천 원인데 삼만 원. 십일 번 얘네 둘이 해서 어, 꽃 색깔도 안 맞죠? <laughs> 삼만 이천 원인데 삼만 원에 드릴게요. 십일 번, 십이 번입니다. 올 때 일부러 꽃 색깔 안 맞췄어요. 붉, 붉은색만, 분홍색만 두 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다른 색이 있는 게 더 이쁘지 않을까 해서 일부러 짝짝이 신발로 갖고 왔답니다. 옴네분입니다. 어, 얼마 전에 할인 행사를 했을 때, 어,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이 나가서 제가, 어, 그 전달해 드리라고 조금 힘이 들었어요. 오늘까지도 주문이 들어와서 보내드리고, 어, 이제 몇 점 남아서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잔잔한 꽃만 남았어요. <laughs> 그리고 어떤 여사님께서 녹색을 이미 사갔기 때문에 다른 색으로 주세요 하셨는데 보시다시피 빨간과 녹색만 남았어요. 어, 이, 그 빨간색을 제일 많이 만드시고 녹색을 그렇게 많이 만드시지 않으셨는데 이번 가마에서 녹색 좀 많이 만들어 주세요 하도 그러니까 녹색을 많이 만드셨나 봐요. 빨강, 녹색 이렇게 남아 있는데 오늘도 오만 원에 몇 점 안 되는 아이들 준비합니다. 입구는 십 센티미터, 입구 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가 약간 작아요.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두 아이예요. 어, 녹색과 붉은색 잔잔한 꽃 첫 번째 아이고요. 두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 입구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저 이 아이는, 어, 키가 작은 대신 볼이 많이 넓어졌어요. 키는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 파란 꽃이 있는 붉은 바탕, 이 아이는 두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붉은 꽃과 푸른 꽃이 있는 아이와, 어, 그 녹색이 조금 꽃이 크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아유, 잔잔한 아이들만 남아서 가, 가가 가갖고 가가 가갖고 막 이렇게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혼자 웃었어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같은 삼만 원짜리여도 이 아이가 조금 커요. 자, 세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는 녹색만 남았어요. <laughs> 자, 요렇게 노란 꽃이 있는 녹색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붉은색이 있는 녹색인데요. 이 아이는 롱이에요. 롱이어서 입구가 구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 자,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됩니다. 네, 롱이어도 몸매가 길어, 조금 높아도 입구가 큰 그런 롱입니다. 자, 마지막 아이는 녹색만 두 가지 남았어요. 자, 이 아이는 사 번입니다. 이번에는 다미공방 다섯 점을 준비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가격 잘 모르겠다고 구만 원인데 할인해서 팔만 원에 드린다고 방송했던 아이들이 아, 구만 구천 원짜리였대요. 제가 혼났습니다. 가격 책정 잘못했다고. <laughs> 아, 어떻게 하면 좋아요. 구만 구천 원이었는데 제가 팔만 원에 드렸죠. 근데 이번 아이는 구만 오천 원 정도 된대요. 근데 지난번에 팔만 원에 드렸으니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팔만 원, 이 아이들을 팔만 원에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칠만 원에 책정을 했는데 또 혼나고 말 것 같아요. 자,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이렇게 전이 있어요. 전이 있고 전에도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파란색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쁩니다. 아, 요렇게 되는 아이들은 돈을 더 받아야 되는데, 그죠? 아실 거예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 몸 전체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십사 번이고요. 구만 오천 원짜리인데 지난번에 구만 구천 원짜리 팔만 원 받았으니 어떡하면 좋죠? 저 손해보고 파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드릴게요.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전 이렇게 됐어요. 무늬가 좀 올라와 있죠. 자, 여기 환원으로 불을 뗐기 때문에 요 안에 색, 색깔이 달라요. 뭔가 굉장히 달구어진 듯한 느낌 딱 드시죠? 고온에서 가-, 열을 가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고요. 고온에서 열을 가하면 색깔이 다 날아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선명한 색깔을 만드는 거, 이것이 정말 기술이죠. 그래서 이 화분이 좀 비싼 거예요. 다미가 다른 화분에 비해서 비싸요. 가볍습니다. 불순물이 다 날아갔기 때문에 가볍고 당연히 물마름 좋죠. 입구는 구 센티미터, 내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도 칠만 원 십오 번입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앤틱하면서 고급집니다. 어, 고급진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
육 번입니다. 자, 이렇게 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흑색깔 정말 굉장하죠. 산화돼 가지고 나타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 화분이 다른 화분과 뭔가 다른다는 거 아무것도 몰라도 다르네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여기 제가 부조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부조 맞아요. 아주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이 꽃들이 돌출되어 있는데 꽃을 붙여서 돌출시킨 게 아니고 이 바탕을 다 판 거예요. 바탕을 다 파서 이게 그 물레 돌려서 문질렀으면 이렇게 울, 울퉁불퉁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다 팠기 때문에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부조가 된 거예요. 몸 전체를 팠으니 손이 얼마나 갔겠어요. 그러니 이 고온에서 그 굽는 것도 돈, 뭐 파내는 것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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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전체 크기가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역시 칠만 원입니다. 십육 번이에요. 십칠 번과 십팔 번 남았는데요. 십칠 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 꽃이 화려하게 딱 버티고 있어요. 자, 이 아이도 부조도, 부조, <laughs> 부조예요. 어, 자, 이렇게 그 약간 꽃이 돌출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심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보이시죠? 살짝 되어 있는 거. 이거는 그 붙여서 이렇게 얇게 만든 게 아니고 파서 만들었다는 말씀 드렸고요. 자, 색깔 보세요. 음, 뭔가 다르네 느끼실 거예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고 몸통은 한 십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아래는 넓고 위에는 살짝 좁아지는 그런, 어, 단지 모양, 이쁜 단지 모양입니다. 이 아이는 십칠 번입니다. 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두께감. 자, 바탕을 파서 두, 꽃을 돌출시킨 그런 모양이고요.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 옆에 요 아이하고 사이즈 똑같습니다. 역시 십팔 번이에요. 이렇게 내라, 나란히 놓은 이유는 요 아이는 딱 하나밖에 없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졌고 요 두 아이는 모양이 같아요. 꽃 모양도 좀 비슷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 두 아이는 또 이렇게 비슷합니다. 보통 세트로 구매해 가시잖아요. 그래서, 어, 오셔서 막 이렇게 맞춰보지 못하시니까 이렇게 맞춰드리면 눈으로 확인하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순서를 정해봤습니다. 제가 다육이를, 어, 길러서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식재를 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어, 안타까워요. 얼마나 <laughs> 예쁜 아이인지 심어놓으면 얼마나 멋진지 보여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우스가 아니어서, 어, 다육이를 기를 수가 없어요. 그냥 제가 바깥에서 조금씩 기르던 아이들이 여기 있는 거지 제가 전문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아이예요. 노란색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파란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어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놓고 쓰다가 실증 나면 파란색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다육이 방향, 햇빛의 방향에 따라 움직일 때 돌려놔도 어느 한 구석 그 모자라지 않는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난이에요. 꽃장포죠. 어, 예전에 단오날 사탕 같은 머리를 깎았다, 감았다는 윤기 반지르르하게 느꼈다는 꽃장포 그런 아이가 있는데요. 이 베이비색, 군청색에다가 노란색 대비되는 색깔, 그리고 또 붉은색을 사용하고 진한 녹색을 사용해서 색깔 대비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화려한 아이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면서 살짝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수피화분하고 분위기도 많이 비슷해요. 이렇게 두 아이 그림으로 보면 음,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얘는 붉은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단꽃이죠. 목단꽃과 나비, 붉은 바탕에 검정 나비를 그리니까 굉장히 강렬해요. 그리고 여기는 그 열매까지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가 요 화분을 가져가시면 <laughs> 여러분에게 어, 뭔가 복을 줄 것 같죠. 자, 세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도 목단이에요. 세 번째 아이하고 세트가 되도록 했는데요. 여기는 비둘기색에다가 흰색 꽃을 그려서 굉장히 청량감을 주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가지도 좋고요. 나비는 노란색으로 분위기를 업해 주셨어요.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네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아이 어, 꽃그림이 목단이고 가는 목단, 줄기가 있는 목단이어서 이렇게 두 아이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 키는 십사 센티미터, 여기 엉덩이는 십육 센티미터. 그래서 창이나 군생을 심기에 아주 좋은 십육 센티미터까지 가능한 그런 아이 소개해드렸습니다. 팔만 원에 준비를 했었는데요. 제가 만 원 할인해드립니다. 이십 번은 한목공방에서 나온 어, 미니부케라는 농분입니다. 저 지금 남아있는 색상 요렇게밖에 없어요. 요 화분은 어, 그 사장님이 더 만들 생각이 없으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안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laughs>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육만 원입니다. 붉은 톤 너무 이쁘죠? 이 화목공방의 이 붉은 톤이 정말 이쁜데 이렇게 꽃을 놓으니까 너무 이뻐요. 붉은 톤과 또 피어있는 분홍색 톤 잘 어울리죠. 그리고 앞에 보라색 톤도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고요. 흰색 톤은 뭐 아무하고나 잘 어울리죠. 그리고 소라색 톤과 이렇게 놨을 때 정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앞트임을 해서 이렇게 앞트임을 해서 단을 나눠서 꽃으로 브로치를 달은 꽃으로 브로치를 다른 모습입니다. 다리도 당연히 있죠. 다리 보이시죠? 예, 드레스를 내렸기 때문에 그렇지 다리가 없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기르던 연봉인데요. 어, <laughs> 처음에 그 구매왔을 때 안진뱅이였어요. 그래서 낮은 화분에다 심어놨었는데 일 년만 달아도 목대가 막 생기잖아요. 목대가 생기면 다음에 자구를 달아요. 그래서 목대가 생겨서 조금 높은 화분에 심어주려고 뽑아놨다가 여기 한번 꽃꽂이 아저씨 꽂아봤습니다. 심은 거 아니에요. 흰색으로 이렇게 흙 대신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 진 실제로 심으면은 더 이쁘겠죠. 더 이쁠 텐데 지금은 어설프게 이렇게 올려놨어요. 아우, 조금만 더 올려서 이렇게 심었으면 좋겠네요. 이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라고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심은 거 아니고요. 제가 이 아이를 다른 화분에 심을 때가 있어서 뽑아놨었거든요. 한번 올려봤는데 어떠세요? 자, 물, 오는 물, 오는 비 다 맞고 커서 이렇게 통통해졌어요. 연봉이 얼굴이 굉장히 크는 아이예요. 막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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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죠? 요만큼 한 십 센티미터? 막 이렇게 크는 아이고, 자구도 잘 다는 아이입니다. 음, 보라색으로 진하게 물드는데 지금 안으로 들어오면서 약간 살이, 음, 색이 빠졌어요. 그리고 여름에도 보라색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한번 이런 식재 어떠세요? 요것도 요런 연봉도 이쁘고 백봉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백봉은 요렇게 흰색이나 소라색에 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십일월로 이제 다 끝나가요. 이제 좀 있으면은 십이월이 되는데 크리스마스 연말이 되죠. 저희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요런 아이입니다. 입구는 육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저희 아이는 삼만 원짜리인데요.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어, 귀엽고 앙증맞은 아이, 저 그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봅니다. 뒤에 있는 아이 이쁜데 너무 커 그러시는 분은 요 작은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보라, 아, 붉은색과 보라색 두 개가 있어요. 이 아이도 많지가 않아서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입구는 육 점 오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되는데요. 몸은 한 구 센티미터 되죠. 이런 데다가 음, 그 방울복랑 또는 러블리 로즈 몇 송이, 아, 러블리 로즈 한, 한 서너 송이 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요. 삼만 원입니다. 요 사이즈에 삼만 원, 어, 하모 공방이 그런 사람이 아니, 그런 공방이 아니었죠. 이번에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